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SK디스커버리입니다. 업종 분석 코스피입니다. 일봉 약세, 거래량 약세, 이평선 중립, 그래서 약세장 정도로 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첫 번째 재무표 일 번입니다. A등급이고 저평가입니다. 아, 재무비율과 시장가치 비율의 수치를 각각 보시면 모두 상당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첫 번째 재무표 이 번입니다. A등급의 저평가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두 번째 고저평가 판단, 림값이 현재가보다 높아서 저평가된 느낌이 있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세 번째 주봉, 월봉입니다. 둘 다 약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네 번째 선행지표입니다. 캔들 반등, 거래량 중립, 이평선 중립, 그래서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고 보겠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다섯 번째 타이밍 역시계 곡선입니다. 매도 전환 단계에서 매도 보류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매도라고 하겠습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여섯 번째 오비브이입니다. 기간조정, 횡보, 보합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일곱 번째 피엔에프 차트 상승, 상승 목표가가 칠만 이천팔백사십구 원입니다. 기초분석 여덟 개 중에 여덟 번째 증권사별 투자의견, 아쉽게도 투자의견과 목표가를 제시한 기관이 없었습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첫 번째 기본 차트입니다. 약세 추세가 약합니다. 보합장 정도로 정리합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두 번째 플로우 차트입니다. 상승 전환이라고 보겠습니다. 추세 확인 다섯 개 중에 세 번째 이큐 볼륨 차트 반등장이고요. 구월 이십팔 월요일장에서는 상승장이 예상됩니다.
추세확인 다섯 개 중에 네 번째 파나시스템, 약세장인데 추세가 약합니다. 추세확인 다섯 개 중에 다섯 번째 일목균형표, 단기 반등 시그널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목은 약세 중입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첫 번째 삼선전환도입니다. 보합장 중립이고요. 그 이유는 삼선전환도, 삼전이 강세, 엠에이씨디는 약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두 번째 차이킨스 오실레이터 알에스아이 약세장인데요. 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수는 없습니다. 매매 시그널 셋 중에 세 번째 디이엠에이 매도 시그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도 지속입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업종 분석 오늘은 코스피였고요. 약세장이었습니다. 기초 분석 저평가였고요. 추세 확인은 보합이었고 매매 시그널 매도였습니다. 수급상으로 매도가 많습니다. 추세 반전하면 매수 시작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씨십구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열두 가지. 공지사항입니다. 차트나 지표 분석은 정밀하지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분석 요청은 사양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